자, 이제 율동해 볼게요. 처음 가사 뭐였는지 기억나요? 맞아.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사람들을 손가락으로 나타냈어요. 모든 사람들이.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시 한번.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할 수 있겠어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 다음 뭐예요? 서로 사랑한다면 하트. 다시 서로 사랑한다면. 그럼 여기까지 한번 이어서 해볼까요? 시작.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서로 사랑한다면. 그 다음 뭐예요? 세상은 얼마나, 세상은 얼마나. 우리 손 안에 세상이 있는 거예요, 얘들아. 세상은 얼마나, 그 다음 뭐예요? 아름다울까? 아름다울까? 그 다음 비슷한데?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 다음 뭘까? 서로 아껴준다면, 서로 아껴준다면. 또 비슷해요. 세상은 얼마나, 그 다음 가사 조금 다른데 뭐죠? 행복해질까? 행복해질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행복해질까? 자, 그럼 우리 이 세상부터 행복해질까까지 한번 해볼까요? 자, 잘 기억하면서 선생님이 <laughs> 잊어버릴 수도 있어요. 자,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부터 시작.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서로 사랑한다면 세상은 얼마나 아름다울까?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서로 아껴준다면 세상은 얼마나 행복해질까?
오, 그 다음 우리 함께 나누어요. 무슨 마음이었죠? 따뜻한 마음. 우리 함께 나누어요. 사랑의 마음. 사랑의 마음, 따뜻한 마음은 이렇게 나눠주는 거예요. 여기, 저기, 이쪽, 저쪽 나눠줘요. 우리 함께 나누어요. 따뜻한 마음. 그 다음 똑같아. 우리 함께 나누어요. 사랑의 마음. 우리 함께 나누어요. 사랑의 마음. 자, 그럼 이제 가사를 들으면서 노래를 들으면서 율동 한번 해볼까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서로 사랑한다면 세상은 얼마나 아름다울까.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서로 아껴준다면 세상은 얼마나 행복해질까. 우리 함께 나누어요. 따뜻한 마음. 우리 함께 나누어요. 사랑의 마음.
어때요? 할 수 있겠어요? 한 번 더 선생님이 노래를 들려줄 테니까 이번엔 노래를 부르면서 율동도 해보면서 같이 해보도록 해요. 노래하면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서로 사랑한다면
세상은
얼마나 아름다울까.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서로 아껴준다면 세상은 얼마나 행복해질까. 우리 함께 나누어요. 따뜻한 마음. 우리 함께 나누어요. 사랑의 마음.
너무 잘한다. 우리 1학년 친구들 너무 잘하네요. 자, 우리 책 130쪽, 131쪽 볼게요. 130쪽, 131쪽에 보면 노래 가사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밑에 노랫말을 바꾸어 불러보세요 이렇게 써 있어요. 남자 어린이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서로 땡땡한다면 이렇게 바꾼대요. 여자 어린이는 우리 함께 나누어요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바꾼대요. 그러면 선생님은 어떻게 바꿀까? 어떻게 바꿀 거냐면 이 밑에 글씨를 한번 써서 알려줄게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는 똑같아. 그 다음 서로 배려한다면 이렇게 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서로 배려한다면 이렇게 썼어. 그 다음 세상은 얼마나, 여기는 안 바꿀래요. 여기는 안 바꿀 거야. 그 다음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 다음 서로 위에는 배려였으니까 밑에는 서로 양보한다면, 난 이렇게 하고 싶어요. 그래서 서로 양보, 그 다음 글씨 보세요. 양보 준다면 이상하죠? 양보 다음엔 뭐라고 해야 될까? 한다면. 다 썼어. 서로 양보한다면. 그 다음 세상은 얼마나 행복해질까? 이건 똑같아. 그 다음은 우리 함께랑 비슷하게 우리 함께 나누어요. 여기랑 비슷하게 선생님은 같이라고 할래요. 우리 같이 나누어요. 그 다음 나누면 즐거워져. 그래서 즐거운 마음. 그 다음 우리 또 같이 나누어요. 사랑의 마음 이렇게 할래요. 이게 선생님이 바꾼 가사야. 근데 여기까지 썼다가 또 생각이 달라졌어. 배려, 양보, 이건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도 좋겠지만 우리 반 친구들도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우리 반 모든 친구들이 이렇게 바꿀래요. 그러면 우리 반 모든 우리 반 모든 친구들이 서로 배려한다면. 그 다음 세상이 아니라 우리 반이었으니까 여기도 우리 반 얼마나 아름다울까. 그 다음 여기는 똑같아. 우리 반 모든 친구들이 이렇게 할래요. 서로 양보한다면. 그 다음 뭘까 여기도? 선생님 마음을 읽은 사람이 있네. 선생님은 여기 우리 반이라고 할래요. 우리 반 얼마나 행복해질까. 그 다음은 여기는 또 추가로 바꾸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선생님처럼 이렇게 한 글자나 두 글자만 바꿔도 좋고 선생님처럼 많은 글자를 바꿔도 좋아요. 내가 바꿀 수 있을 만큼 바꿔서 책에다 한번 적어보세요. 그리고 바꾼 가사로 노래를 한번 불러보세요. 선생님이 음악도 들려줄게요. 자, 이제 내가 바꾼 가사로 노래를 불러볼 거예요. 사랑의 마음 가사 바꾼 거 준비하고 선생님이 다른 노래 반주로 준비했어요. 우리 여러 가지 반주를 들어보는 것도 중요해요. 선생님은 선생님이 바꾼 가사로 부를 거예요. 우리 1학년 친구들은 내가 바꾼 가사로 노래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 준비하세요.
우리 반 모든 친구들이 서로 배려한다면 우리 반 얼마나 아름다울까. 우리 반 모든 친구들이 서로 양보한다면 우리 반 얼마나 행복해질까. 우리 같이 나누어요 즐거운 마음. 우리 같이 나누어요.
사랑의 마음.
자, 내가 바꾼 가사로 노래를 불러봤죠? 어때요? 내가 바꾼 가사로 노래를 부르니까 노래가 조금 더 친근하고 재미있는 것 같죠?